아, 오늘은 귀찮은데 그냥 가글로 때우자.
원장님, 양치 대신 가글 해도 돼요?
아니 뭐 귀찮은데 뭐 입에서 그냥 향긋한 냄새만 나면 되지 뭐. 일단 급할 때는 뭐 어쩔 수 없죠. 이거라도 해야지.
원장님, 진짜 양치랑 가글이랑 효과가 같나요?
네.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할게요. 우리가 그릇을 닦는다고 생각해보면 그릇을 닦을 때 물에다가 그냥 쓱쓱 한번 헹구고 끝내지 않잖아요. 수세미로 닦은 다음에 그 다음에 맑은 물로 이렇게 헹구잖아요. 마찬가지로 가글은 마지막에 그 헹구는 과정이 가글이에요. 수세미로 빡빡 닦는 거는 칫솔, 퐁퐁은 치약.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조금 쉽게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가글은 그냥 입 안에 떠다니는 세균을 같이 뱉어낼 수 있는 역할은 하는 거고, 입안을 좀 개운하게 하는, 상쾌하게 하는 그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어서 기분은 우리가 아, 뭐 개운하다 느낄 수 있지만 구강 관리는 결국은 세균 관리거든요. 그 세균을 얼마만큼 효과적으로 내 입에서 없앨 수 있느냐, 요게 중요한 건데 가글로서는 해를 입히는 세균들을 없애는 거는 힘들다고 봐야 돼요.
가글을 했을 때 정확한 효과가 좀 어떤 것들이 있나요?
가글의 효과는 양치질의 보조용품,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가글 하나만으로 내가 잇몸이 건강해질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. 그렇지만 가글도 효과가 있죠. 알코올 성분도 들어있고 약간의 허브 향도 들어있고 청결제도 들어있기 때문에 효과는 있지만 세균을 죽이는 효과는 별로 없다. 안 하는 것보다는 하시는 게 좋지만 이것만 믿고 양치질을 대충 한다, 이거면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.
가글을 또 많이 하면 오히려 안 좋다 뭐 이런 말도 있더라고요.
아, 그런 얘기 가끔 있죠. 우리 입안엔 세균들이 굉장히 많이 살고 있어요. 그 중에는 유익균도 있어요. 꼭 우리랑 같이 공생해서 같이 사는 균, 또 우리 몸을, 잇몸이나 뼈를 해치는 균, 이게 같이 섞여 있는데 유익균들은 아주 속에 숨어 살지 않아요. 그냥 침 겉에 표면에도 많이 살고 있고. 그런데 가글을 너무 많이 하면은 우리 몸에 있어야 될 균까지도 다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. 그래서 오히려 침이 막 마른다든가 혀도 따가운 현상이 나타날 수 있고, 구강이 건조해지면 충치나 이런 것들이 훨씬 많이 생기고 잇몸 질환도 훨씬 많이 생겨요. 또 침의 역할이 굉장히 좋은 게 많거든요. 그 중에는 윤활 역할도 하지만 그 침 속에는 세균을 죽이는 항체 역할도 있어요. 침이 없어서 입안이 많이 건조해지면 잇몸도 훨씬 더 빨리 안 좋아지고 구강 냄새, 입냄새도 훨씬 심해지고, 뭐든지 과하면 좋지 않다. 가글도 마찬가지예요. 과하게 하면 훨씬 더 안 좋아요.
가글이 종류가 엄청 많잖아요.
네.
매운 것도 있고 뭐 순한 것도 있고 브랜드도 엄청 많고, 근데 뭐 그런 게 매운맛, 순한 맛 이런 게 예방 정도가 다른가요?
<clears throat> 네. 그런 거랑은 전혀 상관없다고 보시면 돼요. 기호에 따라서 종류를 많이 좀 만들어 놨다. 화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, 어떤 분들은 너무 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정답은 없죠.
가글 한다고 해서 마냥 좋은 건 아닐 것 같아요. 뭔가 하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좀 잘해야 하는 방법으로
그렇죠. 가글은 결국은 향긋한 액체를 넣고 약간의 소독제도 들어있으니까 소독 효과는 분명히 있는데, 소독 효과보다는 사이사이 남아있는 찌꺼기 이런 것들도 이 가글을 통해서 빼낼 수 있잖아요. 압을 세게 해서 양치질 하면서 빼내지 못했던 그런 것들도 같이 좀 나올 수 있게 입안에서 이렇게 세게 뱉으시면 조금 더 효과적인 가글을 할 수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시간은 30초 이상을 넘기지 않았으면 좋겠어요. 화한 성분이 거의 없고 계면활성제가 많이 들어있지 않는 가글도 있거든요. 요즘에 너무 화하다 그런 거는 뭐 20, 30초 이상 하시는 거는 좋지 않다고 생각해요.
가글 하고 나서 물로 헹구지 말라는 말도 있던데 좀 어떤가요?
네. 결국은 입안에 좋은 가글 성분이 좀 오래 남아있으면 좋은 거잖아요. 그래서 하자마자 바로 물로 희석시키지 말라는 거고, 물로 희석을 안 시켜도 조금 있다 보면 침이 계속 나오니까 자연스럽게 희석은 되겠죠. 그런 의미에서 바로 물로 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먹어도 크게 문제 없는 성분들을 다 쓰거든요. 바로 물로 희석 안 시키고 내가 조금 조금씩 삼키는 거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.
가글 포함 치실이나 양치질까지 다 한다고 했을 때 좀 어떤 순서로 하면은 좋다.
네. 정해진 룰은 없지만 치실을 먼저 해서 큰 음식을 일단 사이에 박힌 음식을 빼내고 치간 칫솔로 밖으로 빼내고, 그러고 나서 양치질, 그렇게 해서 물로 한번 헹구시고 나서 마지막에 가글로 조금 안 빠져있던 음식도 뱉어낸다. 그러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거기에 만약에 워터픽을 쓰시는 분들이 있다 그러면 치실하고 치간 칫솔하고 그 다음에 워터픽하고 칫솔하고 가글, 이렇게 하시면 훨씬 순서적으로 봤을 땐 좋으실 것 같아요. 양치질 매번 하기 귀찮고 치과의사들도 하루에 3번 닦기 쉽지 않거든요. 일반인이 하루에 3번 닦는 거는 사실 쉽지 않고 어쨌든 귀찮잖아요. 그래서 가글로 어떻게 때우려고 그러는데 가글은 세균을 제거할 수 없어요. 그런데 사람 많이 만나고 이런 직업분들은 자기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럴 때 가글이 굉장히 필요한 거죠. 가글 굉장히 필요하지만 이게 잇몸 건강을 지켜줄 수는 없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병행을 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뻔히 다들 알고 계실 수도 있는 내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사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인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더 궁금해하는 내용 가지고 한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안녕.